이게 본캐라니까. 아, 답답하다. 이게 본캐야. 자꾸 본캐하고 부캐하고 왜 헷갈려 하는 거야. 아이씨. 아, 이 국가대표 캐릭 이상해 이거. 아, 아니 어쩌다가 네가 메인이 돼갖고 이게 사람이 좀 아니, 뭐라도 세지면 좋은데 얜 전설 갑옷도 없어. 아, 불신합니다. 아, 얘 이상해. 야, 이 얼티밋 쿠폰 뭐 성의, 사역마, 스텔라. 와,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떠야 된다는 거 아니야? 살짝 좀 떨리는데요. 자, 오늘 얼티밋 쿠폰이 나왔죠. 예, 얼티밋 쿠폰이 나왔는데 계정을 지금 5개를 하긴 해야 되거든. 다 안 뜨던데. 아이, 뜰 수도 있지. 예, 얼티밋 쿠폰만이 아니라 이제 그 패키지까지 오픈해갖고 함께 진행하는 그런 부분들이다 보니까 좀 타이트하게 달리죠. 일본 서버 나오고 나서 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졌어. 몸이 좀 많이 필요해. 제발 신화 2개만 좀 나와라. 짜잔! 아씨. 아, 겁나 안 뜨네. 지금. 자, 전설 스텔라 복구! 아우, 이씨. 신화가 떴어! 사역마! 아우씨. 성의! 아이씨. 아니, 신화 스텔라, 이씨. 아, 타이밍이, 씨. 아, 이게 맞나 싶긴 하다. 아, 신화 스텔라 뭐야? 이걸 성공이라고 봐야 되니. 먼 미래. 아, 1년 뒤. 아, 2년 뒤. 진짜 한 150점, 스텔라 점수 150점 이렇게 나온다고 치면은 이득이겠다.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슛! 아우! 아, 이 지호아재 캐릭터 왜 그러냐. 아, 진짜 이거 왜 그러냐, 이 캐릭터. 아, 오늘 국가대표 캐릭터 신화 확정이구나. 사역마 신화 확정이네, 거진. 이거마저 안 나오면은 좀 황당할 것 같은데. 두 마리 신화 도전. 어? 아, 신화 도전 안 되네. 아, 한 마리 부족하다. 한 마리 부족해. 얘는 어쩔 수 없이 천장 테크 트리 타야 되나 보다. 이게 본캐라니까. 아, 답답하다. 이게 본캐야. 자꾸 본캐하고 부캐하고 왜 헷갈려 하는 거야. 전설 사역마 하나만. 그러면 된다.
오트 이그론. 나 오늘 신화도전 몇 번째지 그러면? 네 번째지. 이 캐릭만 네 번째다. 신화! 아, 진짜! 야, 이 캐릭터 씨 오늘 spec up 된 게 특별하게 없네. 아, 국가대표 캐릭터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캐릭터는 역시 그 신화 합성의 싸움인 것 같아. 뭐 과금은 두 캐릭터 비슷하게 들어갔을 거야. 이거는 얼티밋 쿠폰을 좀 편안하게 쓸 수가 있어. 뭐 어떻게 편안하게 쓰냐면 사역마를 눌렀는데 슛! 안 나왔지? 안 나와도 괜찮아. 왜 안 나와도 괜찮냐면 어차피 마지막 try야. 어차피 신화야. 아니, 나오면은 나중에 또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르니까 좋게 한데, 오늘 사역마로 전부 다 밀어버리고, 첫 번째 지호아재 캐릭터, 글로벌 지호아재 캐릭터는 망했고, 두 번째 글로벌 국가대표 캐릭터입니다. 신화 스텔라 하나 성공했어. 아, 설마 신화 스텔라는 좀. 너도? 아니지, 그치? 아, 전설 하나만 나오면 돼요. 전설 하나만 나오면. 어이씨. 아, 이 국가대표 캐릭 이상해, 이거. 아, 아니, 어쩌다가 네가 메인이 돼갖고 이게 사람이 좀. 아니, 뭐라도 세지면 좋은데 얜 전설 갑옷도 없어. 아, 불신합니다. 아, 얘 이상해. 마지막 천장은요 좀 허무함도 같이 남아요. 아, 이렇게 사역마가 이렇게 나오는 거였으면은 아, 올인 박지 말걸. 슛! 아유, 아, 진짜 안된다. 아, 신화 천장 가져갈게요. 에이, 돌려야 돼. 아, 32,000 다이아. 아, 돌려야 돼. 아, 왜 이래. 아, 됐다. 풀이다. 예, 풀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일단 풀 컬렉션은 올라왔네요. 하고 내일부터 글로벌 서버 전투라 갖고 spec up을 조금 조금씩이라도 올려줘야 되거든요. 한 번에, 두 번에, 세 번에. 아, 이러지 마. 아, 진짜. 아, 진짜 불편하네. 뭐야? 특급 사역마 12. 뭐야? 특급 사역마 나 안 깠었어 아까 전에? 와, 이거 뭐니? 나 특급 사역마 안 까고 다이아 뽑기 했네. 이게 왜 개이득이냐면요, 각성을 할 수 있잖아. 좋아. 예, 잊고 있었다가 갑자기 툭 나오니까 아, 이득이다, 이런 느낌이지.
이거 원방 마방 사이즈가 나올까? 거지. 48개 나오네. 방어 660방까지 올라갈 것 같아. 이거 방어 660방이라. 참고로 이거 본서버 캐릭터도 안 한 거다? <laughs> 아, 본서버 캐릭터도 해야 되는 건데 스펙 지금 많이 밀렸거든. 진짜 완벽한 거는 이거 성의만, 신화 성의만 하나 나오면 돼. 그럼 오신화거든? 오신화면은 괜찮아. 맞죠 형님 동생분들? 오신화면 괜찮잖아요. 슛. 와 진짜 아, 조졌네. 아 진짜 제발! 아우. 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다 망해버렸네. 아, 이거 방법은 자연산 전설 하나 해갖고 신화도전해서 신화만 나오잖아? 그러면 상황 나와. 전설 하나만 더 나오고, 진짜 전설 하나만 더 나오고, 거기서 신화도전해갖고 신화 하나만 더 나오면 6투만 나오면 천장이라서 이것도 풀신화 되거든? 풀신화인 거하고 아닌 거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나왔지. 오늘 신화도전 몇 번 하는 거죠? 신화! 아우 씨. 지겹다 좀.